여러분 안녕하십니까? AI 전문 정보 플랫폼 AI 매터스가 전해드리는 주간 AI 뉴스 브리핑입니다. 오늘도 AI 관련 시장의 주요 이슈들을 빠르게 전해드리겠습니다. 오픈AI가 새로운 AI 브라우저 챗GPT 아틀라스를 공개했습니다. 아틀라스는 웹 어디서나 챗GPT와 대화할 수 있는 어디서나 채팅, 사용자의 웹 활동을 학습해 맞춤형 지원을 제공하는 브라우저 메모리, 사용자를 대신해 작업을 수행하는 에이전트 모드 기능을 핵심으로 내세웁니다. 오픈AI는 이 브라우저로 구글과 마이크로소프트가 주도하는 시장에 도전장을 던졌습니다. 유튜브가 AI로 생성된 딥페이크 콘텐츠를 탐지하고 삭제할 수 있는 초상권 보호 기술을 정식 도입했습니다. 파트너 프로그램에 가입한 크리에이터는 본인 얼굴과 목소리를 무단 사용한 콘텐츠를 찾아 삭제를 요청할 수 있는데요. 이번 조치는 얼굴과 음성 복제를 막기 위한 기술적 대응입니다. 유튜브는 향후 더 많은 크리에이터가 안심하고 활동할 수 있도록 보호 기능을 강화해 나갈 예정입니다. HR 테크 기업 원티드랩이 인공지능 기반 채용 에이전트를 출시했습니다. 이 에이전트는 자연어로 입력된 조건을 바탕으로 인재를 탐색하고 분석까지 자동으로 수행하는데요. 단순 검색을 넘어 자기소개서와 프로젝트 경험 등 정성적 데이터를 분석해 후보자의 잠재력까지 평가합니다. 이를 통해 기업은 채용 효율을 높이고 채용 담당자는 전략적 업무에 집중할 수 있게 됩니다. 넷플릭스가 콘텐츠 제작 전반에 생성형 인공지능을 도입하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건물 붕괴 장면, 젊어진 배우 모습, 세트 디자인 구상 등 다양한 분야의 AI를 활용했는데요. 넷플릭스는 AI를 창작의 본질이 아닌 도구로 삼겠다고 선을 그었습니다. 일부 업계에서는 창작자 일자리 위협 우려도 제기되고 있지만 넷플릭스는 아티스트 중심의 접근을 강조했습니다. 지난 10월 20일 AI 디자인 플랫폼 캔바의 글로벌 서버 장애가 발생했습니다. 로그인부터 저장, 다운로드까지 전 기능이 중단되며 전 세계 2억 명 이상의 사용자가 불편을 겪었는데요. 아마존 웹 서비스 미국 동부 지역의 다이나모 DB 장애가 이번 접속 불안의 원인으로 확인됐습니다. 이로 인해 캔바를 비롯해 포트나이트, 스냅챗, 퍼플렉시티 등 다수의 글로벌 서비스에서 접속 장애가 발생했습니다. 이번 사태를 계기로 전 세계 수많은 이용자에게 영향을 미치는 글로벌 기업의 안정성과 책임 경영의 중요성이 다시 한번 부각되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AI 매터스의 주간 AI 뉴스 브리핑이었습니다. 오늘도 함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시간에도 유용한 AI 관련 소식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고맙습니다.